오늘 전화데이트 하실 분은요, 이런 문자 보내주셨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이 년 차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제 인생은 그야말로 평범 그 자체였는데 태주 씨를 만나고 나서부터 하루하루가 특별해졌어요. 말 주변도 없고 흥도 없고 많이 부족하지만 큰 용기 내서 신청해 봅니다.
음흠.
이렇게 오셨네요.
네.
어, 태주 씨 인생 열차 탑승 고객 맞이해 보겠습니다. 전화 받아주세요.
맞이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나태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자,
태주님, 여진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너 반가워요, 반가워요. 잘 오셨어요.
네, 반가워요.
자기소개해 주세요.
네, 여기는 경북 영주이고요.
영주.
와.
네, 저는 태주님을 너무너무 좋아하는 태권주입니다.
음. <laughs>
태권주님.
네.
태권주님.
네, 안녕하세요.
경북이 그 영주 쪽에 원래 사과가 유명하잖아요.
네네. 어, 네, 맞아요.
아, 어,
태주님, 대박.
맞아요, 맞아요.
대박. 영주.
네네.
아, 우리 근데 또 사투리를 또 안 쓰시네요.
야, 안 쓰세요. 예?
어, 어, 아니에요.
바,
사투리 심해요.
아, 심해요.
밥은 드셨니겨?
네네. 아!
자, 자셨니겨?
네. 네, 밥 먹었어요.
어,
아이, 또 안 쓰시네요.
네네.
근데 오늘 태권주님도 목소리가 굉장히 좀 어려 보이시는데?
음. 그러니까 이십이 년, 아,
아, 그래요? 나예요.
많이 누나예요?
어, 그래요?
네네.
그러면 이거 질문 한번 드릴게요. 혹시 그 바닥에다가 왁스칠 하시고 그리고 그 난로에다가 물 냄비 이렇게 해갖고 학창시절 때 좀 사용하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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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laughs>
네, 네. 어, <laughs>
네, 인정합니다.
이렇다니까요. 정가도 사용하시고 뉴키즈 온 더 블락 다 하시고 난리 났어요.
네. 네, 정가 맞아요.
야.
<laughs>
아니, 아니, 여기 보니까 이십이 년 동안 한 직장에서만 일하신 것 같은데, 한 직장에만 일하신 거예요?
어, 네네, 맞아요.
와, 대박이다. 이러기 쉽지 않은데.
진짜 쉽지 않죠.
네, 한 직장에서 지금 계속 일하고 있어요.
실례가 안 된다면 어떤 일을 종사하고 계시나요?
야. 네.
어, 저는, 어, 금융업 쪽에 일하고 있어요.
와, 와,
금융업.
네네.
이십이 년 동안.
이야, 대단하시네요.
네, 맞습니다.
그럼 회사에서도 태주 씨 좋아하는 거 막 티내고 그러세요?
네, 팍팍 내고 있어요.
팍팍 내고 있어요?
어, 어, 어떤 식으로 팍팍 내세요?
네네. 어, 제가 아침에 출근하면 이제 같이 청소하거든요.
네.
응.
네.
그러면 뭐, 태주님 노래는 기본이죠.
자, 어떤 노래를
스밍 해주시고 또.
네네.
틀어주시는지 본인이 직접 불러주세요. 한곡조 시작합니다.
아, 제가요.
네.
네, 부를게요.
네.
네.
태어나면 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얄미운 열차. 좋다.
으아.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달리는 열차.
인생 열차. 와, 잘하신다.
빵빵.
오, 이 노래 틀어놓고 청소하시는 거군요.
오.
네네, 맞아요.
<laughs> 찐팬 또 나오셨네요. 그러면은 태주 씨를 언제 처음 보고 반하시게 되신 거예요?
어, 처음 본 거는 그 작년에 미스터트롯 방송에서 태주님을 처음 봤고요.
네. 네. 네.
음.
태권도 하며 노래하는 모습에 완전 빠져들어서 네, 지금까지 뭐 허우적허우적 하고 있어요.
<laughs>
그러면 하루에 몇 태주 하십니까?
아침 일어나서부터 뭐 잠들기 전까지 뭐, 네.
이야. 아, 사실 우리 누나들한테 이런 거 물어보는 게 조금, 예,
실례, 네, 제가 좀
네.
실례죠.
죄송해요. 제, 제 잘못이에요.
그러니까요. 빠져주세요!
그러니까 저 빠질게요.
<laughs>
아니에요.
두 분이 데이트하세요.
괜찮아요.
<laughs>
아니, 사실 요즘에 뭐 고민거리 없으세요?
네. 아, 고민거리.
네.
제가 이제 직장 생활을 오래 했는데요.
네.
제가 이제 다음 달에 이제 승진 시험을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승진 시험, 네.
아.
네, 그래서 태주님의 화이팅 넘치는 응원을 받고 싶어서 이렇게 신청하게
와!
아니, 진짜로,
되었습니다.
네.
왜냐면은 사실 저는요,
네.
네네.
문득 생각이 드는 건데, 난로에다 물도 끓여 드셔봤고,
네.
<laughs>
네네, 맞아요.
전과도 사용해 보셨잖아요.
네네, 맞아요.
승진 시험의 전과를 제가
오!
네네.
얻어다가 드리고 싶네요.
우와!
아우, 대박.
왜냐면 한 직장에서 이렇게 오래 일을 하신 거는 진짜로
네.
너무 sweet하다.
대단하신 거잖아요.
네.
너무 sweet하다.
헉, 감사합니다.
어?
제 마음이 진짜 그럽니다, 진짜 누나.
어?
아, 네, 감동이에요, 진짜.
아우, 제가 감사드리죠.
아, 너무 감사합니다.
그, 그래도 제가 좀 일조할 게 있어요.
네네.
뭐냐면 저희 랄라라디오 나오고 나서부터 태주 씨가 누나라고 부르잖아요. 그거 굉장히 큰 건 거 아시죠?
그렇죠.
누님이 아니에요.
네, 알고 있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누나.
네네, 누나 좋아요.
<laughs>
<laughs>
아, 너무 웃겨. 그럼 태주 씨한테 듣고 싶은 말이나 원하는 게 있으면 하나만 말씀해 주세요.
네.
이렇게 전화 통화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네,
그렇죠.
한마디 해주세요.
맞아요. 어, 태주님, 저 그 시험 잘 칠 수 있게 태주님의 화이팅 넘치는 응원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아, 숨, 기, 기, 기합 소리, 기합 소리 한번 갈까요?
어, 뭐, 뭐, 어떻게 노래로 해드릴까요? 아니면은 뭐 그냥 멘트로 할까요?
기합?
기, 기합?
네네. 어, 태주님 기합 소리
아,
기합 소리.
좋아요.
기합 소리 갈게요.
네, 가요?
자,
네네.
경북 영주에 사시는 우리 태권주님, 나태주의 기운을 받아서 이번 승진 시험에 꼭 합격할 수 있도록 나태주가 기합 넣어드리겠습니다. 태권주여, 영원하라 짤!
대박이다.
그는 곧 승진에 합격했다고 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이야, 진짜 대박.
대박.
와, 행운 여기 다 걸었다.
대박이요.
<laughs>
네네.
와.
정말 잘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너무 행복하시겠어요.
네네.
네, 오늘 태주 씨와의 통화 어떠셨나요?
어, 너무너무, 네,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태주님 응원 새겨듣고 열심히 해서 꼭 좋은 소식 들려드릴게요.
꼭 좋은 소식 들려주세요.
네.
네, 화이팅 하시고요.
날개 누나 화이팅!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
뿅!
<laughs> 귀여우시다.
<laughs>
마지막까지. 자, 전화 연결 너무 감사드리고요. 선물로 저희가 또 선크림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야, 제가 잘못 물어봤네요. 태주 씨를 얼마나 생각하냐 이런 것들은 이제 신뢰되는 질문이고, 근데 어떻게 이렇게까지 좋아할까라는 생각이 항상 저는 들어요.
아우. 그러니까요.
이 비대면 데이트하면서.
하, 저는 진짜 목소리만 들으면은 진짜 광대가 아플 정도로 막 웃고 웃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 자연스럽게 제가 막 웃는 모습 제가 보니까 너무 행복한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옆에서 보면은 이분 웃고 있는데 눈은 울고 계시네요. 오늘 티티 댄스를 춰야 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고마움의 눈물과 감사함의 웃음이 함께 공존하고 있어요.
끙끙. 맞아요.
자, 태주 씨 너무 행복할 것 같고요.
네.
질투나요! 저희 팬도 있다라고 오십만 대군!
오늘 또 도시락 드렸잖아요.
<laughs> 아, 아, 섭섭해하지 말라고?
<laughs> 또 올 여름 지나갈 때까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웃겨요?
<laughs>
자, 우리 태주 씨와 함께 인사드리겠고요. 마지막으로 악동 뮤지션의 기브 러브 들으면서 내일도 언제나처럼 오전 열한 시에 찾아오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흥많은 여장녀 이미엽이었고요.
저는 나태주였습니다.
오늘도 노래하면서 보내세요. 랄라.
랄라.